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원의 길을 전달하는 일이 저의 평생의 미션이요 사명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이 무엇입니까? 영접의 의미를 잘 알아야 합니다. 영접은 불신자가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는 중요한 영적 과정입니다. 당신이 불신자였을 때 이 영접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메시지입니다. 이 구원의 길은 성경의 전체 요약이므로 매우 중요합니다. 이 메시지를 통해 바른 영적 지식을 정리하고 구원의 비밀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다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을 정, 인간에게 정복하고 다스리, 다스리고 누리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중요한 원리를 가지고 창조하셨습니다. 새는 공중에 날면서 살도록 만드셨, 만드셨습니다. 나무는 땅에 뿌리를 내리, 내리고 살도록 만드셨습니다. 물고기는 물속에 헤엄치, 헤엄치고 살도록 만드셨습니다. 똑같은 원리로 사람을, 사람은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행복하게 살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인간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문제를 창세기 삼 장 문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모든 동산의 과일을 먹게 되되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 하와가 마귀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 죄를 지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 인간에게 세 가지 문제가 온 것입니다. 이것은 이것을 가진 사람이 자녀를 낳으니 그것으로 후손에게 계속 전달되고 있, 되게 되었습니다.
근본 문제 세 가지로 인해 인간이 하나님과 단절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삶으로 인해 모든 인간에게 아래와 같은 상태가 온 것입니다. 하나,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간에게 영적 죽음이 찾아오고 마귀 자녀로 마귀의 종노릇하며 살게 사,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숭배하며 귀신을 섬기고 세상 풍속을 따라 조, 조상신에게 제사하지만 영, 영적 문제 속에 고통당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을 떠난 문제 속에 인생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며 마음의 병이 듭니다. 악몽을 꾸고 가위를 눌리고 불안하고 불면증에 시달리고 자살 충동, 정신병에 시달리게 됩니다. 질병, 재앙, 가난, 불치병, 사고, 실패, 중독에 빠지고 부부 문제, 자녀 문제 속에 고통당합니다. 한번 태어난 모든 인간은 반드시 육신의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후 지옥의 형벌을 받게 됩니다. 위에 보이는 문제들이 나와 내 자녀에게 영적 대물림하게 됩니다. 모든 인간이 이 속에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불신자 상태에서 빠져나오는 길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하셨습니다. 예수의 이름에 그, 예수, 예수는 이름입니다. 그 뜻은 자기 백성, 백성, 백성을 저, 저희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의 의미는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구약시대 때 선지자, 제사장, 왕을 세울 때 기름을 부어 세웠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그리스도 선지자, 죄와 저주의 문제를 해결하신 제사장, 마귀의 일을 멸하신 왕 되신 그리스도이십니다. 구원받은 구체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서서 두드리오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을, 먹으리라. 이 말씀을 듣고 구원받기 원한, 원한다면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 사람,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원하시면 제 기도를 따라해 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저희는 죄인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희는 죄인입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죄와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죄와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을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이여,
지금 이 시간 나의, 나의 구주로,
지금 이 시간 나의 구주로, 나의 주인으로,
나의 주인으로, 나의 마음속에 영접합니다.
나의 마음속에 영접합니다.
내 마음속에 성령으로 들어오셔서
내 마음속에 성령으로 들어오셔서
영원히 나를 다스려 주시고
영원히 나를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축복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살게 하옵소서. 나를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나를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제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전도자의 삶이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